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인데, 자, 허리에 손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허리에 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해요. 아멘. 자, 같이 읽어볼게요.
아멘.
나라가 임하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laughs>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루어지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제 말씀을 시작할 거예요. 사탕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 목사님이 퀴즈 하나 낼 거예요. 지난주에 목사님이 설교했던 거 혹시 기억나는 친구? 라오나 뭐였지? 뭐라고요? 아, 다른 신을 그랬구나. 자, 다른 친구 혹시 지난주에 무슨 설교했는지? 오, 우리 봄봄 친구 뭘까요? 우리 지난주에 두 명의 친구가 나왔었어요. 한 명의 친구 이름은 믿. 오, 믿음. 믿음이 친구가 뭔가를 많이 가지고 있었죠. 오, 라오나 맞아. 장난감. 장난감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믿음이가 장난감 막 가지고 놀다가 갑자기 뭔가 번뜩, 맞아 맞아 맞아. 옆집에 있던 소망의 자전거. 그래서 그 자전거 가지고 싶어서 믿음이가 어떻게 했지? 맞아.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했지? <laughs> 맞아. 이렇게 기도했었지. 하나님, 소망이가 가지고 있는 자전거 이제 저 주세요. 그거 제 거예요. 제가 가지고 싶어요. 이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다 아니다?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기도할 때 누구의 뜻을 따라서 기도해야 한다 했죠? 맞아. 그럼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봐야 한다 했죠? 어, 성경책. 왜? 성경책을 왜 봐야 하죠? 오, 맞아. 하나님을 알아야 돼서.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책에 쓰여져 있어요. 목사님이 오늘 이거 이야기한 이유는 오늘 뒤에 내용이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해야 하는 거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아버렸어. 근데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라 라고 이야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내용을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아야, 장난치면 안 돼. 자, 이제 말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앞에 한번 봅시다. 이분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수건 같은 거 긴 거 막 머리에 붙여가지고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도. 맞아요. 기도하는데 우리가 아는 기도랑 좀 다르네. 우리 기도할 때 두 눈 감아요, 안 감아요? 두 눈 감아요, 안 감아요? 안 감는 것 같은데 감아요, 안 감아요? 감아요. 근데 이 사람은 어때요 지금? 한쪽은 감고 한쪽은 뿅 뜨고 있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기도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기도했대. 하나님, 저 오늘도 여기 왔어요. 저 열심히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아시죠? 이렇게 기도하는데 잘된 기도일까 잘못된 기도일까? 왜 잘못됐냐면 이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주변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 기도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어요. 지켜보면서 무슨 생각하냐면, 우와, 저 사람은 기도도 열심히 크게 하는 사람이구나. 멋있다. 저 사람 대단하다. 그런 이야기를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더 봐줬으면 좋겠고 내가 기도하는 게 우와 멋있다라는 칭찬을 듣고 싶어서 여기 있는 사람이 기도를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잘못된 기도예요? 잘된 기도예요? 잘못된 기도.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오늘도 기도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건데, 자, 이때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어. 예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봤어. 예수님, 예수님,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어. 우리 예배 끝나고 주기도송 부르시는 거 기억하고 있나요, 친구들? 거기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이 딱 여기까지 이야기해 주시는 거야. 얘들아, 첫 번째로 너희들이 기도해야 하는 건 뭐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누가 계시죠? 오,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야. 못할 게 없어. 못 이루는 게 없으셔. 능력 있고 힘이 있어서 그 하나님께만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나무에 가서 기도한대. 나무에 가서 나무에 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무여. 또 딴 데 가서 돌 같은 데 가서 돌이여 비나이다 비나이다. 동물한테도 가서 돼지야 빌다 빌다 들어줘. 태양한테도 태양신이여 빌어주세요, 아 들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 기도는 잘된 기도예요, 잘못된 기도예요? 잘못된 기도야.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것도 다 거짓이야. 다 우상이야. 그런데 기도하지 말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만 기도해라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이 또 이야기해 주시는데 그 다음에 또 노래가 나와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리고 두 번째야. 첫 번째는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거고, 두 번째는 얘들아 이렇게 기도해야 돼. 뜻이 하늘에서. 어? 우리 지난주에 뜻, 누구의 뜻이라고 배웠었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게 뭐냐면 하늘에 뭐가 있냐면 저기 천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나라의 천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친구들이 앉아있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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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여기 땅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돼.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너희들은 기도해야 돼 라고 알려주십니다. 주영아, 안 돼. 안 돼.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기도해야 하는데, 여기서 퀴즈 하나 맞추면 제가 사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했는데 우리가 누구를 믿을 때 죄가 사라지게 되죠? 어, 맞아요. 우리 보미 친구가 가장 빨랐습니다. 제가 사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 거예요. 목사님이 뭐뭐뭐뭐 맞아요 라고 하면은 우리 친구들은 아멘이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제 물어보겠습니다. 어휴, 자, 질문 갑니다. 첫 번째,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맞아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는 방금 이야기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할 건데 마지막이에요. 요거 요렇게 이야기하고 정리할 거예요. 자, 앞에 보면은 많은 사람이 등장했어요. 아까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도 임하게 되는데, 자, 하늘나라의 천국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 모여있는 곳이야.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도 임하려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을 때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 요 두 가지 예수님이 알려주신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나라. 두 번째, 순종하는 기도. 다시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 두 번째, 순종하는 기도. 네, 요 두 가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이제 마지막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이 보였어. 할아버지도 있고 누구예요? 엄마 누구예요? 나 이 누구예요? 아빠. 하나님의 나라는 제일 먼저 어디에 거하냐면 내가 살고 있는 집. 엄마 아빠가 예수님을 같이 믿고 같이 기도하면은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큰 소리로 함께 고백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백성이에요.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아멘.
아멘.